아, 형종수. 오늘은 할아버지, 할아버지 데리고 와야지. 어디 왔어, 할아버지랑?
일산칼국수.
오, 일산칼국수. 여긴 누가 데리고 온 거야?
어, 할아버지.
맞아. 할아버지가 추천하는 완전 맛집. 그치? 할아버지한테 물어봐, 뭐가 제일 맛있냐고.
뭐가 제일 맛있어?
아, 여기서는 닭칼국수가 1등, 그 다음이 바지락 칼국수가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만두, 최고의 맛, 일산 칼국수.
그럼 우리 어떻게?
우리?
닭칼국수, 만두 다 먹을 거야?
응.
오케이. 그럼 할아버지랑 종수랑 먹방 한번 출동해 볼까?
그래.
오케이. 출동!
출동!
오, 만두? 만두 속이 꽉 차 있어?
잠깐만 찢어보자.
응. 오. 뜨끈뜨끈 맛있겠는데? 먹어봐 한번.
닭칼국수 2인분 어디다 놓을까요?
예.
여기요?
간장까지 찍어서. 대박이야.
맛있어요? 예.
할아버지.
네, 할아버지는 칼국수를 김치를 딱 해서
음. 맛있다. 어.
최고의 맛. 이거 만,
아, 면치기?
이거 만두.
음.
이거 이렇게 먹는 거야. 봐봐. 이거. 와, 어, 이거. 음.
아, 종수랑 할아버지랑 면치기. 동시에. 어휴.
음.
김치까지.
대박이네.
아, 아.
아, 아 닭도 있어? 오.
아.
오, 닭. 형정수, 일산칼국수 먹방 어땠어?
음. 맛있었어.
배가 얼만큼 나왔어?
아, 이만큼.
오, 할아버지는?
음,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 배도, 아, 할머니는?
짠! 이렇게 많이 먹었다.
아, 어, 우리 닭칼국수, 왕만두, 그치?
음.
엄청 많이 먹었어, 그치? 아, 일산칼국수. 다음에도 또 한번 올까?
음.
할아버지 할머니랑 또 올까?
음.
오케이.
어, 할아버지 할머니가 추천해준 일산칼국수. 따봉?
여보.
오케이. 집으로 출동!
출동.